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르노코리아 야사점 볼트너트입니다. 네, qm5 차량 시동이 안 걸려서 오셨고요. 견인해서 오셨는데 우선 증상부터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시동이 꺼진 채로 스타트 버튼을 브레이크를 밟으면 시동이 걸려야 되는데 시동이 안 걸리고 계속 그냥 화면이 꺼지기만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브레이크 스위치를 한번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고 있는데, 지금 제가 꼭 밟았음에도 불구하고 브레이크 스위치가 작동을 안 하죠. 네, 브레이크 스위치가 두 개 있는데 지금 브레이크를 밟았다 놨다 하면 작동이 됐다 안 됐다 하는 거거든요. 작동이 될 때는 시동이 걸리고 작동이 안 되면 시동이 안 걸릴 겁니다. 아까는 브레이크 스위치 1이 작동이 안 됐었는데 다시 작동이 되는 걸 볼 수 있죠. 이러면 시동이 걸렸다가 말았다가 할 거예요. 그래서 고객님은 계속 시동이 안 걸려서 오셨긴 한데, 지금 또 밟아도 인식을 못하죠. 그래서 일단은 브레이크 스위치를 교체를 할 건데, 다른 브레이크 스위치 밑에 고무 러버가 터졌나 안 터졌나 이런 것도 확인을 하고 교체를 할 겁니다. 지금 브레이크 스위치 두 가지가 있죠. 근데 밑에 보시면 여기 러버가 있는데, 이 러버가 터지는 차들은 또 브레이크 스위치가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고장으로 인식할 수도 있는데, 지금은 러버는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브레이크 스위치를 바로 교체를 하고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네, 브레이크 스위치, 새로운 브레이크 스위치고요. 요거는 고품이고 요거는 신품입니다. 센서는 두 개 다 교체를 했고요. 그리고 신품이 들어가져 있고요. 아까는 시동이 안 걸렸었는데 어떨지 한번 보죠. 네, 바로 시동 걸리죠. 네, 지금 센서는 교체를 했고, 그리고 지금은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밟을 때마다 센서가 스위치가 인식을 해야 되는데 브레이크 스위치는 다 교체를 했고요. 이제 작동을 하면 바로 인식을 하죠. 이렇게 민감하게 인식을 해야 되는데 인식이 됐다 말았다 하면 시동이 걸렸다 안 걸렸다 할 수 있으니까 qm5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 시동이 바로 안 걸리거나 하면 이 브레이크 스위치도 한번 점검을 하셔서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아주 잘 인식이 되네요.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.